기업들 입장에서 블록체인이나 가상자산이나 NFT, 메타버스, 비트코인 이런 것들은 너무 무궁무진해. 진짜 무궁무진한 먹거리야. 이 먹거리를 그냥 냅둔다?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어떻게 돼요? 먼저 들어가는 기업이 다 휩쓰는 건데. 자, 중동, 북아프리카 암호화폐 거래량 5,660억 달러, 전년 대비 48% 증가. 암호화폐 우리 NFT라던가 뭐 메타버스, 가상자산, 볼륨이라던가 관심은 시들시들한데 중동이나 북아프리카 암호화폐 거래량은 전년 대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 늘어나고 있다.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일단은 은행 어플이 없어. 은행 계좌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블록체인이 만약에 도입이 되고 접목이 된다고 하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확장, 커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 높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제가 이전에 이런 말씀을 드린 적 있을 겁니다. 앞으로 비트코인이든 주식이든 경계, 구분선이 없어질 거다. 그리고 미국 주식도, 뭐 미국 주식이나 뭐 한국 주식이나 주식시장이 장이 뭐 마감을 하고 이제 오픈을 하고 시간이 어떻게 돼요? 비트코인처럼 24시간 거래가 가능하게끔 연동이 될 거다. 그리고 주식도 이제 코인으로 살 수 있다. 한 주가 최소 구매 수량이었다면 아니다. 0.001 뭐 1주 그런 식으로 코인화 시켜서 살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미국 주식 데이마켓 서비스 시작. 24시간 거의 21시간 15분이니까 거의 뭐 하루 종일 거래가 가능하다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똑같이 나와요. 주식시장에서 거래 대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비트코인을 못 따라가. 비트코인 시장을. 그렇기 때문에 24시간 어떻게 돼요? 쫓아갈 수밖에 없어. 쫓아갈 수밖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점. 나중에는 미국 뭐 주식이든 코인이든 주식의 코인화, 코인의 주식화 똑같이 갑니다. 암호화폐 거래소의 은행화, 은행의 암호화폐 거래소화, 그런 식으로 접목이 될 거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LG전자 포르투갈 NFT 플랫폼 프론티어 X와 파트너십, 사이니지의 NFT 기능을 탑재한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예전에 삼성 TV 한번 말씀드리면서 TV에 이제 어떤 시스템이 탑재돼서 나온다? 우리가 TV를 사면은 TV 안에 NFT 플랫폼이나 메타버스 플랫폼 이런 것들이 박혀 있어. 접속할 수 있게끔. 이해되셨나요? 삼성이 진짜 유명한 게 뭐냐면 삼성에서 메타버스 플랫폼이나 NFT 플랫폼을 만들어. 그러면 삼성 TV를 사면은 삼성 메타버스에 접속할 수 있어. 그래서 삼성 메타버스 TV 딱 틀어서 삼성 메타버스 접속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할까? 내 캐릭 아바타가 진짜 친구들끼리 만나고 커피도 먹고, 커피 먹으려면 커피를 사야겠죠. 근데 결제를 뭘로 한다? 계좌이체로 할까? 아니면 신용카드 결제로 할까? 아니죠. 디지털 원화로 하겠죠. CBDC로 한다. CBDC로. 거기다가 추가가 되겠죠. 비트코인 결제까지도 추가가 될 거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디지털 달러, 디지털 루피, 디지털 위안화, 각국 글로벌 CBDC 다 들어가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응용해서 말씀드릴게요. 삼성은 베트남에서 어떤 베트남 국민들은 삼성을 누구 기업이라고 알고 있다고요? 베트남에 갔더니 야, 삼성은 누구 기업이냐? 베트남 기업이지. 베트남의 수출 20% 담당하고 있는 게 누구예요? 삼성입니다. 자, 그러면 삼성이 베트남에서 수출을 해. 뭐 북미로 수출하고 유럽으로 하고 미국으로 수출하고. 그럼 걔네들은 미국인이 삼성 TV를 샀네? 삼성 TV를 딱 사가지고 설치를 했어. 메타버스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요? 삼성 메타버스에 들어가서 디지털 달러로 삼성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소비를 합니다. 미국인이 삼성이 만든 메타버스 생태계에 들어와서 호떡도 사 먹고, 우리 한국 뭐 영화도 보고, 한국도 가수 뭐 투애니원, 좀 옛날 그거지만 투애니원이 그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콘서트를 연대. 콘서트 티켓을 긁어 결제를 해. 근데 그게 뭘로 결제해요? 디지털 달러. 그러면 삼성 입장에서 뭐를 벌어들이는 거예요? 외화를 벌어들이는 거겠죠. 한국은 삼성이 메타버스 만들어서 외화 보유량의 디지털 달러, 달러 보유량이 늘어나는 겁니다. 어렵나요? 어려울 거 단 한 개도 없어. 그럼 앞으로 CBDC를 써야 되나요? 아니면 메타버스가 우리가 그냥 앞으로 이제 눈만 뜨고 일어나면은 메타버스 할 거야. 메타버스. 친구랑 지금 어디서 뭐 서울 홍대역에서 만나, 메타버스에서 만나. 지금은 재미있고 뭐 취미고 그렇게 되죠. 나중에는 일상생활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김도현님 경상수지 말씀하시네요. 저번 시간에 경상수지 배웠죠. 경상수지 흑자. 메타버스에서 외화벌이 할 수 있는 거니까. 어려울 건 있나요? 미국인이 삼성 TV 샀어. NFT 시장, NFT 플랫폼, 삼성이 만든 NFT 플랫폼에서 구매를 해. 그럼 결제 수수료 뭐 누가 가져갈까? 삼성이 가져가는 겁니다. 앞으로 그렇게 갈 거예요. 그 블록체인 지갑 뭘로 쓴다? 삼성 거도 쓰고 구글 거도 쓰고.
기업들 입장에서 블록체인이나 가상자산이나 NFT, 메타버스, 비트코인 이런 것들은 너무 무궁무진해. 진짜 무궁무진한 먹거리야. 이 먹거리를 그냥 냅둔다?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어떻게 돼요? 먼저 들어가는 기업이 다 휩쓰는 건데. 그럴 수 없지. 자, 그러면 삼성이 그렇대. LG전자 가만히 있을까? 똑같이 간다는 겁니다. 똑같이. 그럼 애플은 가만히 있을까? 무조건 기업도 비트코인 안 하면 도태된다. 자, 업비트 5년간 코인 330개 상장, 절반은 상장 폐지. 이 기사를 보고 어떤 걸 느끼셨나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코인 언제 사라질지 모른다. 답은 비트코인. 업비트가 5년 동안 330개가 상장이 됐습니다. 절반은 상장 폐지라고 해요. 우리가 보통 업비트에 상장된 건 안전한 코인일 거야. 어느 정도 닉네임이 있으니까 얘네들이 검증 끝내고 했을 거야. 그 생각을 갖고 투자하신 분들이 계실 건데 큰 코 다칩니다. 진짜 잘못된 거예요. 그 생각 갖고 투자하시면 진짜 안 된다. 상장 폐지당하면 끝나. 그냥 끝이야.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타 치든 뭐 치든 거래 대금 보고 이름 이뻐서 가격 싸고 그렇게 접근하시면 진짜 안 돼요. 아니 막 다양하게 뭐 이 코인 저 코인 좋다 막 어떤 방송에서 진짜 그거 듣고 투자하시면 인생 거꾸로 갑니다. 이해되셨죠? 지금 같은 시점에는 무조건 안전한 거, 수익률보다 안전한 거 무조건. 자, 라이엇 블록체인 9월 300BTC 현금화를 했다. 제가 이전 시간에 비트코인 채굴업장 관련 얘기를 드렸었죠. 라이엇 블록체인, 나스닥에 상장한 미국 3대 비트코인 채굴업체, 3대 채굴업체 중에 한 곳인 라이엇 블록체인인데 얘네 똑같이 9월 달에 300 비트코인을 현금화했다고 합니다. 300 비트코인을. 당연히 현금 유동성이 없기 때문에 현금화할 수밖에 없겠죠. 그 뜻은 뭘까? 나머지 두 개의 나스닥에 상장된 이런 비트코인 채굴 기업도 포함이고 전세계 글로벌 비트코인 채굴업체 기업들도 부채 탕감을 위해서 아니면 뭐 운영비를 위해서 현금 유동성을 위해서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 얘기 안 하겠습니다. 기존에 채굴해놨던 이더리움이나 채굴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시장에 던져서 현금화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앞으로 높다.
그래서 채굴장 매물들이 아직 연쇄 줄청산 뭐 줄줄이 나온 거는 일어나지 않았다. 나중에 일어나게 되면 우리 시장에 크게 다가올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외신 러시아 국제무역거래에서 암호화폐 결제 완전 수용 검토. 야, 러시아 재무부가 국제무역거래에서 비트코인을 포함한 모든 암호화폐를 활용한 결제에 대해서 제한 없는 완전 수용 정책을 검토 중이다. 이 기사를 보고 야, 러시아가 이제 천연가스랑 철, 알루미늄, 원유를 무역할 때 비트코인을 쓰는구나. 이거 좋은 기사다, 안 좋은 기사다? 우리 감스타님이 미리 말씀하시죠. 단기적으로 봤을 땐 좋지 않다. 왜? 미국이 가만히 있을까? 규제 들어온다. 100%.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땐 좋다. 왜? 비트코인의 활용도, 사용 설명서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무궁무진한 사용 설명서를 어떻게 해요? 글로벌 전 세계 국민들한테 다 알려줄 수 있는 계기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좋다. 이러한 움직임들이 이 기사를 보고 좋아하셔야 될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리플 투자자들, 스텔라 투자자들, 신핀 네트워크, 뭐 알고랜드, CBDC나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는 이런 기업들 투자하신 분들이 요거 보고 야, 역시 선택이 맞았구나 좋아하셔야 됩니다. 이유는 예전 영상들 보시면 다 나옵니다. 자, 피델리티 이더리움 인덱스 펀드 지난달 출시. 우리 피델리티 401k 미국 노후연금 펀드 이런 애들이 만들어서 어떻게 해요? 2013년도부터 비트코인을 채굴해서 지금까지 갖고 있는 게 피델리티입니다. 얘네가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갖고 있고 상품화 시킨다는 건 뭔 뜻이에요? 우리가 비트코인만 사놓으면 피델리티, 블랙록, 뱅가드 이런 애들이 가격 올려준다는 얘기입니다. 비트코인이 뭔지 몰라. 어떻게 쓰는지도 몰라. 사용 방법도 몰라. 얘네들이 알려준다는 거예요. 상품화 시켜서. 어렵나요? 제가 건물주 위에 비트코인 보유주, 서울 강남 뭐 건물 갖고 있는 것보다 그 가격만큼 비트코인 갖고 있는 게 낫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뭘까? 건물을 갖고 있으면 관리비며 뭐 무슨 건물에 들어가는 뭐 소방해가지고 뭐 그 비용이며 나가는 돈이 은근히 많습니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건물 갖고 계신 분들은 월세로 돈 못 번다. 땅값으로 번다. 근데 진짜 많이 나가더라고요. 근데 비트코인 갖고 있으면 돈 나가는 거 있나요 지금? 나가는 거 따로 없죠. 그리고 내가 건물 가격이 올랐어.
팔아야 돼. 안 팔리네? 그럼 뭐 광고비를 주고라도 팔아야겠죠. 부동산 또 우리 복덕비도 좀 떼어줘야 되고. 자, 가격이 오를지 뭐 떨어질지 뭐 더 조금이라도 더 받으려고 머리 쓸 필요가 없어. 비트코인 사놓으면 어떻게 돼요? 수수료 뗄 거 없고 사놓기만 하면 피델리티, 블랙록, 뱅가드, 골드만삭스 이런 애들이 암호화폐 펀드 상품 만들어서 기관들 그리고 돈 많은 애들한테 처음에 뿌리겠죠. 그게 어느 정도 대중화되면 개인들한테도 팔아 제끼는 겁니다. 피델리티 뭐 investment 해가지고 뭐 투자은행 가가지고 파는 거야. 월급 받고 직원분들이. 이해되셨죠? 어려울 거 단 한 개도 없다. 비트코인 가격 얘네들이 올려준다. 2만원 투자가 어딨어. 자, 텔레그램 원래 P2P 암호화폐 거래 기능 출시, 비트코인 구매 지원. 우리 텔레그램 많이들 하시죠? 블록체인, 암호화폐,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하셔야 될 게 있어. 첫 번째, 텔레그램. 그리고 두 번째, 트위터. 텔레그램, 트위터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전 세계 암호화폐 정보들, 뭐 제일 빠른 뉴스들 가장 많이 올라오는 게 텔레그램, 트위터입니다. 텔레그램, 트위터. 뭐 텔레그램 채팅방, 공부방 들어오시면 기사를 매일매일 올려드립니다. 아무나 들어오실 수 있어요. 공부하시면 됩니다. 레저나노 궁금하신 분들, 아니면 디센트 wallet, cold wallet 관련해서 질문도 하고, 우리 질문과 답변 모르는 것도 여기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들어오면은 외국에 막 좀 그 아름다운 여성 사진, 아니면 뭐 그 남자 사진, 막 이쁜 여배우 사진, 막 노출이 심한 여자 사진 걸어놓고 1대1 대화를 걸어옵니다. 당신은 한국인입니까? 당신은 김치를 좋아합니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한국 여행을 가야 되는데 코로나가 심합니까? 한국의 도시 서울은 어떤 도시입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프로필 사진을 봤더니 막 젊고 섹시해. 막 옷도 막 그 지금 겨울 다 돼간데 막 훌러덩 다 벗었어. 또 남자분들 막 혹해가지고, 또 반대로 또 여자분들 막 그 수염 막 이렇게 길러가지고 막 그 뭐 미스터 킴이래. 뒤집어져 막 섹시해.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결국에 뭐예요? 돈 빌려주거나 아니면 뭐 암호화폐 거래소가 있는데 여기에 뭐 코인을 찾아야 된다 그러면서 다운 설치를 어떻게 해요? 유도합니다. 다운하게끔 유도해. 그거 딱 설치하면 어떻게 돼? 컴퓨터? 바이러스 딱 먹으면서 내가 갖고 있는 웹 하드에 있거나 뭐 암호화폐 코인들 다 날아갑니다.
이해됐죠? 반드시 먼저 연락 오면은 안 된다는 거 그냥 무시하세요. 차단하세요. 그거 스크린샷 떠가지고 해당 채널에 올려주세요. 그래야 운영진 분들이 그분을 탈퇴시키고 퇴장시키고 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무조건. P2P 암호화폐 거래 기능 출시했는데 텔레그램 원래 코인이슈도 요거 깔아놨습니다. 쉽게 말해서 카카오톡에 제가 이런 말씀 드렸었죠. 카카오톡 할 건데 프로필 사진 옆에 NFT 사진을 할 수 있게끔 설정이 가능할 거고, 그리고 지금 뭐 카카오톡 해가지고 이렇게 밥을 먹었는데 뿜빠이식으로 4만원이 나왔으면 4명이서 이렇게 나눠서 결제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카카오톡에도 비트코인을 결제하고 살 수 있게끔 그런 기능이 달릴 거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텔레그램이 먼저 가는 겁니다. 비트코인 구매도 할 수 있고 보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 앞으로 SNS가 비트코인의 대중화를 선도할 거다. 선도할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